암호화폐, 코인을 해보시면서 구입할 때 사용한 현금이 어디로 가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암호화폐 시장의 황금기, 코로나가 맞물리면서 대호황을 겪었습니다. 그때 나타난 암호화폐의 천재, 삼십 대 초반의 나이에 세계 삼 대 암호화폐 거래소 에프티엑스를 설립하고 벌어들인 수백억을 기부하면서 기부하는 갑부, 가난한 자들의 친구라는 수식어로 언론이 다루던 자, 그리고 사람들에게서 천재 그리고 영웅으로 추앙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거대한 사극이었고, 에프티엑스라는 금고 속 고객의 돈을 자신의 자매 회사로 돌려 몰래 빼돌리고 말도 안 되는 도박성 투자에 쏟아 부었으며, 그것도 모자라 직접 쓰레기 같은 코인을 만들어 담보로 돈을 빌려 쓰기까지 했습니다. 남의 돈으로 무한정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긴 것입니다. 결국 그가 내세운 코인은 가격이 폭락하면서 모든 사실이 드러났고, 쌓았던 모래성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결국 전세계 투자자들이 돈 수십조를 마음대로 쓰던 개진상은 재판에서 이십오 년형이 확정되어 법의 심판을 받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은 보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수십조의 타인의 돈을 주무르던 이 개진상의 이름은 탐욕의 화신 새뮤얼 뱅크먼 프리드입니다. 지금까지 블랙하운드였습니다.